패배 벌칙으로 알몸 입수라니. 잔인한 녀석들. 트레이너 빙 뜯다가 신기한 걸 봤다. 쌍용시티 빙수를 만든 배네요. 지구온난화 해결의 비책이기도 합니다. 벌칙하러 간 줄 알았더니 역시 여덟 번째 관장 다운 포부. 유전자 쐐기 자랑하다 털린 누구랑은 다르네요. 이런 인재가 관장 자리에 앉아야지. 배에서 즐기는 점심시간. 낭만이 있습니다. 이제 후식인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때마침 라이벌이 날아왔네요. 간단히 쓱싹 처리했습니다. 기껏 털었더니 강퇴시키네요. 쟤들은 어떻게 못하냐? 관광 가이드가 알려준 대로 자이언트홀에 왔다. 한여름에도 아이스링크를 즐길 수 있답니다. 그런데 함정이 있었네요.
어서와요. 저는 지인에게 부탁을, 저의 소원은 포켓몬의 그것을 할 수 있다면 수단은 아무래도 좋습니다. 당신들 트레이너처럼 마음과 마음의 플라스마단처럼 무자비한 어프로치로 억지로 포켓몬의 그렇습니다. 그 결과 세상이 망한다고 해도 그건 그렇다 치고 제가 하나지방 각 지역에서 수많은 트레이너와 승부를 해 포켓몬의 강함 그런 의미로 제가 원하는 마음의 준비가 됐다면 저에게.
중간 보스 방에 들어오게 될 줄이야. 여태 싸운 트레이너 중 제일 빡셌다. 그도 그럴 것이 들고 있는 포켓몬들 꼬라지부터가 말이 안 돼서요. 미진화체가 얘보다 빠르네요. 악당한테 좋은 개체 쥐어준다는 게 사실이었나. 아빠를 데려왔네요. 부전자전이라 딱 4배인 건 같답니다.
자, 아직입니다. 포켓몬의 힘을 끌어내주세요.
마릴리 덕분에 하나뿐인 상처약을 뺐다. 그럼 이 녀석도 1인분 해야겠지? 염통꼬지 감칠맛에 정신을 못 차리는 자포코일. 그대로 오리고기 들어갑니다. 우리 파티에서 제일 빠르거든요. 다음은 기기기어르. 산업사회의 어딘가를 상징하는 포켓몬입니다. 하지만 저놈 기술폭은 엄청 짧아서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죠. 그래 그럴 줄 알았단다. 물 올려라. 살짝 부족한 딜. 스토리에서 이거 쓰는 놈이 있네. 하지만 체력 탱크 고래왕이라 버텼습니다. 확정 1타 굿즈를 가져왔네요. 그런다고 봐드리진 않는답니다. 저놈의 스피드는 40으로 이상해씨보다 무려 5나 낫다. 고령사회로 쥐어박으면 별 수 없겠죠. 저 샘플 누가 짰냐? 랭업기에 반피 회복기라니 랭크 배틀 넣어도 되겠다. 하지만 이쪽엔 노래방 연등이 있죠. 그렇구나. 회복 많이 하세요. 주인공 버프 꼬라지. 요즘 양산형 이세계 소설도 이따구론 안 쓰겠다. 축하합니다. 귀하는 1000분의 1 확률을 뚫었네요. 로또나 사러 가십시오. 아니 싱크로는 또 뭐냐? 맹동 날먹할 생각에 싱글벙글 했는데 계획 변경입니다. 얘로 최대한 독퍼트린 후 빠지겠습니다.
대굴레오 시절 배운 참저기로 큰 불은 껐다. 하지만 앵콜 시간 계산을 빠뜨렸더라고요. 어느새 노래방 문 부수고 나온 뱀프. 파티에서 제일 단단한 놈이 한방 컷이네요. 긴장해야겠습니다. 가뜩이나 기술 피피도 메말라서 신중해야 합니다. 잘 가라, 확정 한타. 등 떠밀려 나온 레어코일. 저놈은 연결책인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올 포켓몬을 겨냥해 기술 날리겠다. 자, 기술 PP 딱 하나 남은 아쿠아테일이다. 직화 떴네요. 맞아야겠지? 살짝 모자란 딜. 예강딜 견딘 건 저놈이 처음인 것 같다. 확실히 600쪽 꿈나무는 다르다 이건가. 마지막 포켓몬은 주인공으로 상대합니다.
최고로 흥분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더 계속
혹시 이과생들은 다 저런 건가요? 저는 문과라 잘 모르겠네요.
포켓몬이 숨기고 있는 능력을 끌어내는 건 이런 거군요.
보스방 입장이다. 이번엔 간단한 미팅만 할 생각이므로 안심입니다. 당직 근무 선이? 못 본 사이에 스카우터를 샀구나.
낑낑대며 큐레무 옮겼을 생각하니까 웃음만 나오네. 번역을 동인지 보고 퍼온 건지 착착 감기네요. 다시 만난 세비냥과의 재회는 최악이었다. 라이벌은 그대로 retire 됐습니다. 하지만 괜찮다. 큐레무는 초전설 중 가장 약한 포켓몬이니까. 제가 격투 타입이었다면 싸워서 이겼을 겁니다. 에이, 파괴광선 맞고도 안 죽던데 고작 이딴 걸로 죽을까요? 죽을 지도? 살고 싶어. 다음 이야기. 개치스와의 마지막 전투. 그리고 팔자 좋게 관전 중인 사천왕을 털어봅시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